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어, 팔구조 원리영어에 대해서 어, 아주 기본적인 어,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책이 계시는 분들은 어, 어디를 펴시냐면 백삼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백삼 페이지. 책이 있으신 분은 백삼 페이지.
백사 페이지요?
백삼 페이지입니다. 잘 들리십니까? 아, 이 저거 뭐야 <clears throat> 선풍기 소리 때문에 아마 조금 잡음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나 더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찜통에서 할 수도 없는 거고. 자, 어려운 이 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 팔구조 원리영어를 통해서 성경을 읽고 또 헬라어 히브리어도 도전하고 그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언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막 언어를 공부해서 어, 뭐 지식을 쌓는다고 한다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겠죠. 이걸 통해서 어, 영어 성경, 이걸 통해서 중국어 성경, 또 어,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하는 이런데 어, 쓰임을 받고자 하는 모습으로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네, 어우, 박수, 박수도 막 쳐주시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엔비 구조라고 있어요. 엔비 구조. 자, 엔비 구조인데 어, 문장이 뭐냐면 I'll be 뭡니까?
I will. Here.
Here. 오, 발음 좋았습니다. Here for one hour.
Here. For hour.
오우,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발음도 좋으시고 켄터키 발음처럼 좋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볼 때 그냥 뭐 이런 거 문장 해석하지 못한 사람 어디 있고 말 못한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 우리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여덟 가지 구조, 체계, 체계화 시켜가지고 그래서 팔구조 원리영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거 여덟 가지 구조만 이해하시면 이제 어, 다른 거는 다 이 여덟 가지 구조 체계 속에서 이해한단 말이죠. 자, 이걸 보시면 I가 뭐예요? N이죠.
N.
이거는 will이죠, will.
네.
will하고 be가 지금 뭡니까? 비동사예요. 미래죠, 미래. here가 여기에 부사, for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되는 거죠. 요게 명사예요. 그래서 또 가로. 이렇게 풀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문장이나 복잡한 문장이 있어도 다 뭘로 풀린다고요?
팔구조.
팔구조로 풀립니다. 지금 이, 어, 그 팔구조를 지금 영어로 지금 잘하고 있는 분이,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중국어 시간에 배웠잖아요. 중국어도 다 팔구조 다 풀렸죠. 그러니까 중국어하고 영어하고 구조가 같기 때문에 하나만 잘 배워놓으면 같은 구조로 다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있죠. 지금 했던 게 중국어에서도 그대로 연결되잖아요. 자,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나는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여기에 for
그 다음에 one hour는 한 시간이죠.
예.
요때 어, 기간이나 뭐 이렇게 나오면 요거는 동안이 되는 거예요. 동안.
음.
뭐뭐를 향하여가 아니라 시간이나 어떤 그런 게 나오면 이 for가 어, 한 시간 동안 여기에 나는 있을 것입니다. 해석되죠?
음.
이거 해석할 때 앞뒤로 가면 안 돼요. 그냥 앞에서부터 갑니다. 따라하세요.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나는
나는 있을 것입니다.
있을 것이다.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한 시간 동안.
여기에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I'll be, I'll be here, I'll be here for one hour.
I be here for one hour.
할 수 있겠죠?
응.
이렇게 문장을 외우면 다른 문장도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I will be I, I will be here for one hour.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뭡니까? N, B, A, N 문장이에요. 두 번째 구조입니다. 구조가 여덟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음.
그러니까 팔 구조만 하면 되는 거예요. I was sick. 나는 아, 토요일 날 아팠었나 봐요. 어디가 아팠었지? 이렇게? On Saturday. 자, on Saturday는 뭐예요? 토요일이죠?
예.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가로. 그 다음에 나는 이게 뭐예요?
아픈.
나, 그렇죠. 어, 공부 잘하시네. 나는 였습니다. sick이 뭐예요?
아픈?
아픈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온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아픕니다.
A, B, A.
나는 토요일에 아팠습니다. 그 말이 맞죠?
그렇죠. 토요일에, 토요일에 이거 특정한 날이면 전치사 on을 쓴다 그랬죠?
음.
그래서 Saturday, on Saturday. 나는 토요일에 나는 뭐 했다? 아팠습니다. 왜? was가 뭐예요?
맞아.
과거. 아시겠죠?
음.
음. 자, 그 다음에 어, I'm hungry예요.
Hungry.
I'm hungry는 뭐예요? 나는 hungry가 뜻이 뭐죠?
배고픔.
네?
배고픔.
춘.
배고픈.
음.
네, 푼 뜻이에요. 뭐 마스크 써가지고 배고픔으로 들렸는데 배고픈 받침 니은을 끝내야죠.
네. 예.
나는 배고픕니다. I'm hungry. 자, 그 다음에
A, B, A, N의 A.
It's
The second.
the second door. Door.
음.
이게 도, door로 바꿔주세요. D O R로. Door이 뭐죠?
문.
문이죠, 이거. Door니까. On the left.
자, 그러면 그것은, 잘 보세요. 그것은 명사예요. 이 its가 뭐예요? is죠, is.
비동사.
입니다. 비동사. Second door. 두 번째 문입니다.
음,
어디에요? 왼쪽에. 왼쪽에서 두 번째 문입니다. 이 말이죠? 그 D O R R이 D O R로 고쳐주세요. 스펠 이거 맞죠? 자매님?
네?
이거 맞죠? 스펠이?
두, door이요? 문?
네.
모르겠어요.
어, 맞아요.
맞, 맞죠?
디오.
그러니까 이 책이 잘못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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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쳐, 책을 고쳐주세요. 네.
D, O,
이거 해석을 잘 보세요. 이거를 그것은 입니다. Second, 두 번째 문이라 그랬죠?
네.
에이엔에 뭐가 온 거예요?
N.
N이 온 거죠. 그러니까 이 N하고 이 N하고는 뭐가 되는 거예요?
동격.
동격. 어때요, 이제? 한 팔, 구조를 가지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했죠? 근데 오늘 또 하죠?
음.
다음 주에 또 할까 안 할까요?
해요.
또 해요. 어, 어떻게 되냐면 네가 이길래 내가 이길래 해보는 거야. 팔 구조로. 그러니까 여기 팔 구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어떤 문장이 나오든 내가 팔 구조로 해석할 수 있으면 성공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배우시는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 뭐 자매님 같은 경우도 어, 문장을 보면 이제 쫙 보이죠. 지난번에 그 여러 해 동안 배웠던 집사님의 그 저걸 보여준 거 있었죠?
예.
그분은 어 저기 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까지 전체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붉은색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것만 다 뽑아가지고 한 삼 년 넘게 공부했어요. 그것만 가지고 오 년을 팔 구조를 배운 다음에 아 이제 집사님 이제 다 배웠습니다 그랬더니 아, 지금부터 성경을 계속 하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안 가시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성경을 계속 공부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아마 그걸 다 노트한 거를 책으로 만드신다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갖고 오셔가지고 저걸 이제 검수를 받았어요. 뭐 잘못된 거 없냐 뭐 봤어요. 이게 다 팔 구조로 다 문장을 다 푼 거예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지금 육십도 안 됐죠. 오십 대니까 오십 대 후반, 후반 정도 되죠.
제 나이 또래네.
네네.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저한테 아마 고등학교 딸을 여기 공부 가르치러 왔다가 온 날 같은 날 같이 배웠어요. 그냥. 나도 배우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야, 대단하시죠. 자, 그래서 엠비, 엠비에이엔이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N, B 친구. 요거 한번 해볼게요. My wife. 그 다음에 stay. 어디요?
With me all the time.
아이고, 이것도 좀 spell 틀렸어요. With me를 고쳐주세요.
네, with T H.
All the time.
자, 이렇게 그 spell이 잘못됐네요. with, with를 고쳐주세요. with, with me. 자, 그러면 이건 뭐냐면 my, 나의 부인은 뭐 하고 있어요?
너무,
Stay 머무르고, 지금 주어가 삼인칭 단수 현재죠. S가 붙어 있죠?
네.
그러니까 현재 머무르고 있죠?
네.
비칭 동사. 그 다음에 누구하고 머무르고 있어요? 나하고 함께.
아,
나와 함께. 전치사 플러스 명사. 아무튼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부사, 이것만 가로치면은 전부 다 뭐만 남아요? 팔구조만 남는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쉬워요, 안 쉬워요? 좀 쉽다고 좀 해주시죠.
쉬워요. 쉬워요.
<laughs> 자, all the time 뭐예요? 모든 시간에. 그것도 부사예요. 시간의 부사. 시간, 장소, 원인, 이유 다 부사예요. 명사같이 생겼어도 뭐라고요?
주사.
부사다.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가로쳐라. 그럼 나머지는 다 뭐가 남는다? 팔구조만 남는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쉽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문장은 뭐냐면 N B 친구 에이엔이 남았죠. 그러면 you look worried 이렇게 돼 있어요. You look worried. Worried는 뭐죠?
어, 잘못됐다.
아니, 거기가, 여기는 look으로 나오고, 거기는 가.
음. 아, 요거 look, look으로 할게요.
음,
이 책에 look으로 돼 있으니까 내가 앞서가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거 뭐 U N이죠.
네.
요게 worried는 뭐냐면 걱정스러운이라고 하는 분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분사는 뭐예요? 형용사죠?
네.
걱정스러운. 잘 붙어요? 걱정스러운. 받침 니은으로 끝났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네. 형용사.
비칭동사. 그러니까 너는 걱정스럽게 뭐한다?
쳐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너 걱정 있냐?
예, 예.
그렇죠. 그런 말인데 너 걱정스러워 보여 이 말이에요. 왜? 비칭동사 여기 형용사 맞죠?
네.
분사는 뭐라고요?
형용사.
형용사. 분사는 뭐라 그랬죠?
형용사.
동사에서 온 형용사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네.
그래서 형용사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있어요. 요게 이번에는 N B 친구 에이엔에 뭐가 온 거예요? N이 오는 거 한번 해볼까요?
네.
N이 오는 건 뭐냐면 그는 되었다 선생님이. 그거 쉬워요. He became a teacher.
T E A C H 맞아요.
선생님.
예, 티, teacher, T E A C H.
예. 그러니까 그 남자는 became은 뭐예요?
되었다.
과거.
되었다라고 하는 되다의 과거죠.
음.
비치동사. A teacher, 에이엔의 N. 이 선생님하고 그 남자하고 관계가 뭐예요?
동격.
동격이 되는 거죠. 여기 N하고 N하고 만나면 동격. 이게 원리예요. 여기까지가 지금 뭐예요? 상태동사. Do you understand?
네.
네, 좋습니다.
느낌 있네.
그러니까 위에 거 I will so good 안 했어요.
아, 이건 다 안 해요. 그냥 지금 구조에 맞춰서 하나씩만 할게요.
예, 예, 예. 예.
왜냐면 이거 다 하면 시간 많이 가니까 구조에 해당되는 것만 하나씩 하고 안 해도 나머지 다 할 수 있겠잖아요. 네.
예, 나는 너무 좋답니까? 무슨 feel, 나는 좋게 느끼다.
네, 나는 매우 좋게 느낀다. I feel so good. I feel so good. 됐죠? 그러니까 그거는 어, 여기서 안 한 거는 책을 책 있는 사람은 그냥 집에서 해보세요.
예, 예.
여기서는 이제 한 구, 이제 하나의 구조씩만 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동작 동사에 쉬워요. N, V죠, N, V. I go by bus. 아주 쉽죠, 문장이. 어려운 문장 가지고 하면 좋을 게 없어요. 쉬운 걸로. 나는 뭐예요? 갑니다. 뭘로 가요? 버스로.
버스를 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엔브이 구조예요. 엔브이 구조는 뭐냐? 가고, 가다, 오다, 출발하다, 도착하다, 오르다, 내리다 등등이에요. 걷다. 이런 거. 아무튼 가고 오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이런 건 전부 다 엔브이, 엔브이예요. 거기 목적어 필요 없죠? 그래서 엔브이 구조라는 거예요. 그걸 해놔 이제 자기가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엔 브이 엔이 있죠.
D N.
지금 이거는 지금 뭐냐면 이제 어, 동작 동사 하는 거예요. 아까 네 가지는 무슨 동사라고요?
상태 동사.
상태 동사. 지금 네 가지는 뭐라고요?
동작 동사.
동작 동사. 엔브이엔인데 왜 여기다가 가운데 선을 걷느냐? 요 아무것도 없는 거는 주어인 명사고 여기 선이 있는 거는 목적어인 명사예요. 그 차이예요. 주어와 목적어의 차이. 구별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가운데 선을 하는 거예요. I didn't see. 그러면 I Didn't see it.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 이거예요. 나는 주어고 didn't see가 동사예요. 보지 못했다 이거죠?
네.
그것을, 이거 뭐예요? 목적어. 그래서 N, V, N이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 중국어 시간에 배웠죠? <laughs> 중국어 시간에 이거 했었죠?
음.
이거 뭐예요? N, V, N. 구조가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我는 몇 성이죠?
삼성.
삼성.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오, 아이, 이,
我, 爱. 你는 몇 성이죠? 또 삼성.
음.
그래서 이거는 반삼성 들어가고 사성 들어가고 삼성.
오, 아이, 니, 이, 오, 아이, 니,
我爱你시작. 我爱你.
I
I didn't see it. 시작. I
I,
didn't see it.
didn't see it. 나는 너를 보지 못했다. 그 다음에 중국어도 뭐예요? I 영어도 I love.
Love you.
똑같죠? 나는 사랑합니다. 누구를? 너를. 되겠죠?
응.
어때요? 쉬워요? 안 쉬워요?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중국어나 영어나 구조가 같다 안 같다? 같다. 그러니까 팔 구조로 계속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재밌어요. 팔 구조로 하면은 다 풀리니까 아주 재밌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엠브이엔엔을 해볼게요. N, V, N, N이에요. 자, 일곱 번째 구조인데 엠브이엔엔인데 이번에는 뭐냐면 엠브이엔엔은 뭐냐면 요게 간접 목적어예요. 요거는 직접 목적어. 그래서 여기가 뭐예요? 에게. 여기가 을를로 되겠죠. 여기가 뭐예요? 준다, 보낸다. 이거 주어가. 이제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팍팍 들어오죠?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나는 I paid. 아이디를 바로 들어갔네. paid, paid, him. 그 남자에게 뭐를? 두 달러를.
달러스.
두 달러스. Two dollars죠. 그러니까 이거 문제 보세요. 나는 paid 지급했다. 빨간색으로 해야죠. 나는 뭐 했다? paid 지급했다죠?
지금입니까? 지불입니까? 지,
지불, 지불이 낫겠네요. 지불했다. 지급했다. 아니, 좀 비슷한데. 그 남자에게, 에게 뭘, 뭐를요? 이 달러를.
이따가.
이 달러를.
중국에도 이중 목적어라 그래가지고 목적어 두 개 써가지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건 이제 좀 이따 배울 텐데 일단 영어에서는 이렇게 가셔야 돼요. 나는 준다 보낸다 에게 을를 N V N N 이렇게 N V N N을 틀을 외워놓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문장은 팔 구조 안에 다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팔 구조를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어, N V N A N 구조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조입니다.
목사님 밑에가 조금 다시 한번 해주세요. 밑에, 밑에 I can give you a good
어떤 거요? 아, 아 하나 더 해드릴게요. 그러면 I can give you a good.
예, 예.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맨 끝에 뭡니까?
임, impression,
Impression.
Impression.
Impression 감정 같은 거예요? 너에게 좋은 감정을 줄 수가 있다.
emotion, impression?
Impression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를. 자, 사전 찾아보시고. 그리고 요거 보면 I는 뭐예요? N 맞죠?
예.
그 다음에 이 can은 뭘까요? 뭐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의 뭐예요? 조동사. 예. 자매님은 찾아보시고 can give는 뭘까요? 이렇게 같이, 같이 가야 돼요.
줄 수 있다?
자매님 찾아보세요. 네. 그러면 can give는 뭐예요? 줄 수 있다죠?
예.
이게 동사예요. 여기, 여기가 동사. 그 다음에 너에게, 여기가 you가 나왔죠?
음,
너에게가 이게 두 개짜리. 그 다음에 여기가 하나의 좋은 impression을 줄 수 있다. 찾아봤어요?
아니요, 이거 쓰고 있어요.
Give, I can give you a good impression.
네.
I can give you your
아무튼 모르는 단어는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I가 뭐냐? I가 뭐예요? 주어가 되겠죠. 이건 동사. 이런 동사를 사실은 수여 동사라고 그래요. 수여 동사. 여기가 간접 목적. 여기가 뭐라고요?
음,
직접 목적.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엠브이엔에이엔하고 이제 마칠 겁니다. 오늘은 마지막 구조로 들어갑니다. 구조로 다 풀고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네이버로 검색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해석될 수 있어요. 구조가, 구조로 푸는 게 중요해요. 왜 이렇게 찾는데 오래 걸려? 찾았어요?
아니요.
안 찾아요?
아니요, 찾고 있어요, 지금.
찾고 있어요?
예.
시간 많이 가는데. 찾는 것도 시-, 저거 실력이에요. 빨리빨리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엠 브이 엔 에이 엔.
저기, 여기, 데이터를 안 켰더니 안 되네. 데이터를 켜야 돼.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그러면 한참 걸려.
네.
한 이십사 시간 걸리겠네요. 자, 그러니까 어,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다, 단어를 찾아 네이버에서 검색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편해요. 목사님 한번 찾아보세요. 있어요? 없어요? 뭐가 없어요? 네?
찾으라고요?
네.
내가 영어 그거 안 깔아놨는데.
없어요?
영어 스펠
기본이 안 되셨구나. 딱 기본이 돼 있어. 따다닥 찾아야죠. 자, 그러면 엠브이엔에이엔 요거를 마지막 구조니까 여기 있는 거 다 해보죠. 뭐. 하나, 둘, 세 문장이니까. 자, 요런 게 있어요. 버스는 keep, kept,
미래.
me late. 요거 적어놓고요. is behave. 구조할 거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그럼 단어 찾아보세요.
인상, 감동, 감명, 상상. 인상, 감명, 감명이네, 감명.
네. 감동이죠, 감동.
예, 감명, 감동.
네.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다. 그죠? 좋은 인상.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Impression.
I can make my son a 뭡니까? Scholar. 자, 이제 오늘 요건 이제 세, 구, 세 문장을 하도록 하죠. 마지막 구조예요. 엠브이엔에이엔 구조.
자, 이런 거는 뭐냐면 N은 뭐예요? 주어. 요거는 동사.
동사.
또 뭐예요? 목적어. 요거는 보어가 되겠죠. 그런데 요거는 이 자리에 뭐예요? 형용사 아니면 명사가 온다 이 말이에요.
음.
목적어니까 주어랑 똑같죠. 명사, 명사. 근데 가운데 선 하나 그어야 되겠죠. 왜? 주어인 명사하고 목적어인 명사하고 뭐예요? 지금 같잖아요. 구별이 안 되잖아요.
네.
구별해주기 위해서 가운데 뭘 근다? 선을 하나 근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N, V, N, A, N. 근데 이런 동사들은 우리가 어, 사역동사다 그래요. 히브리에서는 뭐 히필, 호팔 되겠죠. 사역동사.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뭘 시키기도 하고 뭘 만들기도 하고 뭔가 허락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주로 쓰는 단어가 let, have, make. 그 다음에 어, 지각동사. 이렇게 많이 써요. let, have, make. 그 다음에 지각동사가 와요. 이거 세 가지는 주로 사역동사라 그래요. 물론 get도 있어요. 그러니까 let, have, make, get이 주로 뭐예요? 사역동사다. 다 적을 필요 없어요. 책에 다 나와요. 자꾸 머릿속에 넣어놓으셔야 돼요. 한번 따라하세요. Let, have, make,
Let have make
Let have make get.
get. 뭐라고요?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가 있죠?
네.
지각동사는 뭐 학교 지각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감각동사라고 그래요. 감각. 보고 느끼고 막 그런 거 있죠?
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걸 보시면 버스는 kept, 유지합니다. 지킵니다. 누구를요?
어,
나를. Late가 뭐예요?
늦지 않고.
늦은죠. 늦은. 형용사예요. 형용사. 늦은. 그러니까 버스가 유지해. 내가 늦도록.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거?
가장 그 지키고
버스 때문에 내가 늦은 거죠, 지금.
그 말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네.
어렵죠, 문장이? 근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직역해 보세요. 버스는 유지한다, 지킨다. 나로, 나로 하여금 늦게, 늦게, 늦, 늦도록 지켜. 유지해, 그거를. 버스가 유지해. 다른 말로, 우리말로 치면 뭐예요? 버스 때문에 내가 늦은 거예요, 지금. 버스가 원인이 이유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이해가 됩니까?
우리말에는 이런 말이 없어요. 버스는 나로 하여금 늦게 했다. 이런 말이 없죠.
네.
버스 때문에 늦었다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근데 영어에서는 버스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버스는 유지했다, 지켰다. 나로 하여금 늦도록. 직역을 할 줄 알아야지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His behavior. 그의 행동은 만듭니다. 나를 angry. 뜻이 뭐예요? 화가 난.
화나게.
화가 난. 그래서 그의 행동이 behavior가 행동이에요. makes 만듭니다. 삼인칭 단수 현재니까 에스가 붙어있죠?
음.
그의 행동이 만들어요. 누구를요? 나를. 어떻게 만들어요?
화나게.
화나게. 그러니까 에이엔에 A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 구조로 영어가 움직인다는 거. 이 구조로 중국어가 움직인다는 거. 이 구조로 히브리어 헬라어가 움직인다는 거. 그러니까 팔 구조로 문장들이 움직인다는 거, 이걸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 해석할 수 있지. 자, 마지막 문장. I, N이죠.
캔.
Can make. 아까 이거 조동사라 그랬죠?
네.
조동사는 동사하고 같이 가서 연결되는 거예요. 동사. My son은 아들이죠. 어, scholar. Scholar는 뭐죠? 철학자. 철학자는 명사죠.
음.
그러니까 뭐예요? 나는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의 아들을 뭘로 만들어요?
철학자.
철학자로. 그러면 이 철학자하고 아들하고의 관계가 무슨 관계예요?
동격.
동격 관계다. 아시겠죠?
음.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끝내자고요.
예, 예.
날씨도 덥고 해서 이걸 쌈박하게 끝내고 다음 주에 또 멋있게 해서 이걸 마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